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게 턱이 좋아야 말년운이 좋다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많이 들어보셨죠? 동영상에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턱이 좋으면 말년운이 좋다. 그러면 왜 그렇게 표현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습니다. 우리 얼굴은 삼정하고 오악이 있죠. 삼정이란 것은 얼굴을 세 부위로 나눠서 관상을 본다고 해서 삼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악은 다섯 군데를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삼정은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머리털 난데 요 부위를 발제라고 합니다. 이 머리털 난데에서 눈썹까지를 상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눈썹에서 코끝까지를 중정이라고 하고요. 코끝에서 턱까지를 하정이라고 합니다. 상정은 초년운, 중정은 중년운, 하정은 말년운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턱이 좋아야 말년운이 좋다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죠. 그러면 왜 턱이 좋아야 말년운이 좋다고 하냐 그러면 여기 한번 봐보십시오. 여기를 턱이라고 한번 생각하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둥근 것도 마찬가지고 이 네모난 게 있습니다. 원래 여기가 이 턱과 같이 놓으면 여기가 둥글어야 되죠. 여기는 턱이 빈약한 거죠. 여기는 좀 위에보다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좀 빈약하죠. 그리고 여기는 꽉 차 있습니다. 이거는 불안하죠. 안정감이 없습니다. 가장 안정감이 있는 것은 이거죠. 네 번째, 이게 가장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번째와 같은 얼굴형을 좋은 얼굴형이라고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마는 하늘에 해당됩니다. 하늘은 양이죠. 이 양이란 것은 음양의 이치에서 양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 턱은 땅에 해당되는 거죠. 땅은 음입니다. 그러면 하늘이 이마가 넓고 시원하고 잘생겼으면 덩달아서 땅도 그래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하늘을 이 턱이 받쳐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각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턱을. 그러면 이 지각은 어디를 얘기하냐면 이 부위를 지각이라고 합니다. 지각은 땅 지자에다 이 각자가 문설주 각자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누각이라고 하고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땅의 누각이란 뜻입니다. 이 누각은 토지나 집을 얘기합니다. 집도 넓어야 되죠. 넓은 집이 가치가 더 있는 거죠. 그리고 땅도 넓어야 됩니다. 토지가 넓어야 거기서 곡식이 많이 열리고 그 곡식 갖고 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입니다. 이런 턱들은 땅이 좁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 살지 않죠. 넓은 땅을 찾아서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턱들을 갖고 계신 분들을 말년에 고독하다, 쓸쓸하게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 이게 컵입니다. 컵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다 물을 붓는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요거를 A컵이라고 하고 이걸 B컵이라고 합니다. 이 A컵이 B컵보다 물을 많이 넣을 수가 있죠. 왜 그런가 하면 채울 수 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는 빠져 있죠, 밑부분이. 이 밑부분을 이 턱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이 채울 수 있다. 그래서 얼굴형이 이런 얼굴형보다 이렇게 턱이 풍만한 형들이 포용력도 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턱 지각은 풍부해야 되고 윤택해야 됩니다. 이 윤택해야 된다는 것은 땅이 그렇죠. 토지가 기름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곡식이 잘 자라죠. 그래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턱이 이렇게 좁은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살을 좀 찌우십시오. 대개 이런 분들이 성격이 좀 예민하고 민감합니다. 성격이 예민하고 민감한 분들은 살이 잘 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예민한 성격을 좀 죽여야 됩니다. 민감한 성격을 좀 죽여야 되고요. 좀 너그러워야 되죠. 그렇게 되면 살이 좀 찌게 됩니다. 또 운세가 좋아지려고 그러면 얼굴색이 밝고 살이 좀 붙습니다. 그래서 이 턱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풍만해야 하고 윤택해야 됩니다. 그래야 말년운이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것을 꼭 명심해야 됩니다. 이런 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말년운이 좋은 분들 계십니다. 반드시 그렇지 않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오관, 이목구비를 살펴야 됩니다. 이 이목구비가 좋고 이 턱이 풍만하고 윤택하게 되면 이분은 말년이 좋은 것입니다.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목구비, 눈썹이 좋고 얼굴 빛이 좋고 그러면 이분도 말년이 좋은 것입니다. 같은 조건하에서는 이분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턱이 좋아야 말년이 좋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